오늘
케이크 너무 개고.
매일 먹고도 맛있는 것 같아.
오늘 기말 오늘 기말고사 첫날인데 이제 하나 끝났는데 다 끝난 기분이에요, 지금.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 안녕. 되게 빨리 꺼진다, 핸드폰.
그러면 또
욕하면?
그렇겠지.
욕하면 괜찮아. 아무도 모를걸.
아니야, 너 갑자기 짜증나.
이렇게 비공개해줄게. <laughs>
너무 소린데? 이게 뭐야?
10시인데 노숙자 50명밖에 안 돼. 근데 진짜 우리가 본 거에 비해서 영상이 진짜 안 담겨.
야, 근데
케이크 너무 개큰데 이거? 여기만 그래도 여기서 점심 해결할 거 아니지?
그니까.
야, 근데 진짜 예쁘다. 있는 거 아니냐고.
그니까.
우와, 야. 야, 이거 네가 말한 거 이거? 이거 진짜 맛있겠다.
네, 양심대.
원래 진짜 커피 2개 그냥 하나 시킬라 했는데.
막 광고 나오는?
또 생각나는데.
야, 경락반수 왜 이렇게 음식했냐? 힘겹게 시작했지만 더럽게 실패했고.
장어배를 남긴 거라고.
급하게 일정 바꿈. <laughs> 소분샵 못 감. 롯데타워에 가서.
피들이 뭐 그렇지 뭐.
근데 진짜 나 석촌호수 진짜 오랜만에 와.
이렇게 남아?
우리 아니야, 근데 유림아 산책을 좀 하긴 좀 아깝고 롯데 가면 안 돼?
아, 이렇게 해서 가자.
<laughs> 안녕?
야, 이렇게 가까이 있어?
나 이렇게 약간 진짜 하얗다 너네.
귀엽다. 왜 이러고 있냐?
예뻤으면 좋겠다. <laughs>
QR코드 찍고 들어가는데?
크리스마스 마켓. 이런 거 그냥 이런 거 있는 거구나.
옷에 걸고 다녀. 또 옷에 걸고 다니는 것 같은데?
유림아 진심이야?
얼마냐?
4만 원인데 사주게?
아이씨. 이건 귀엽.
이쁘긴 한데
진짜 사악하지 이거.
덜덜덜덜덜덜덜
왜 비쌀까? 근데 이거
덜덜덜덜. 예쁘긴 하네요.
눈이 너무 커.
응. 너무 귀여운데?
큰데? 와, 이것도 이쁘다. 이건 아예? 야, 시루 같다. 귀여워. 좀 위로 해봐.
바로 한. 우리 일단 이거 하나 먹자. 나 이거 너무 궁금해. 이거 먹어도 돼?
어, 먹어.
아, 근데 왜 없지? 일본 그 자체.
일단은 이건 누가 봐도 사케동.
그래, 뭐 우리한텐 딱 맞지.
이게 아 맞아, 우리 뭐 먹고 왔잖아.
응.
우리 이거 목살 뱃살 때문에 시킨 음식. 맛있을 것 같아.
음료수.
나 이거부터 먹어볼게.
어, 닭껍질 맛. 대박. 개 맛있는데? 미친 거 아니야? 내 스타일이야.
아, 진짜 맛있어.
진짜.
인정.
속을 보세요.
이거 레몬 이거
이거 어떻게 먹으라고? 레몬 녹으면은 넣어서 먹으래.
찍어야지.
맛있어? 야, 이거 무조건 먹어봐. 와, 케이크 먹고도 맛있는 건 진짜 맛있는 거.
두 번째. 진짜 세 번째 어떡하냐? 이것이 바로 MZ다.
아, 우리 마지막이잖아. 그니까 찍어야 돼.
나 이렇게 생겼어.
시험 잘 보자.
한강에서 찍은 영상 마음에 들어. 그거 올렸어?
어? 그거? 아, 올렸어. 근데 진짜 짧게 올려가지고.
찍고 있는 거야?
어, 찍고 있는 거야?
근데 진짜 마지막 하굣길이야, 얘들아. 여러분.
아, 다음에 또 언제 보지?
연기하는 거야?
<laughs> 이제 오늘 헤어지면 언제 보는 거예요, 소영씨?
됐어, 남기지 마. 인연이 어차피 나랑 안 만나려고 그러는 거야. 남기는
아니.
아, 뭔 소리야. 왜 그렇게 나쁘게 말해. 아니, 오빠 얘 말하... 여러분.
야, 이것 좀 아니다.
네네네, 네네.
교육원에서. 어때요?
어떠냐고요? 네. 너무 좋은 게 90인데 10을 이제 나쁜 걸 말하자면. 응? 여러분, 오늘은 저희 마지막 하굣길이고요. 그동안 너무 즐거웠고,
근데 진짜 1년 동안 고생했다, 진짜.
아, 진짜, 진짜 다들 고생 너무 많았고.